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이번 시간은 초중급자들을 위한 기본사활 73번째 시간입니다. 지금 흑돌들이 이 백돌을 포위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어떻게 두겠습니까? 여러분들이라고 하면. 자, 이게 실전이라고 하면 많은 분들이 그냥 젖히고요. 백이 막을 때 이렇게 젖혀 있고 끝내게 할 겁니다. 그리고 선수로 저곳을 이제 젖혀 이었다 그러면서 뿌듯해 하실 텐데, 여기서는 막상 그냥 흑이 이렇게 두고요. 백이 따낸 것보다 젖혀 있는 게 이득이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흑이 이렇게 젖혀 이은 끝내기나 백이 한 점 따낸 거나 요 따낸 것도 끝내기를 백이 두었거든요. 그렇다고 뭐 이렇게 폼 잡고 두시는 분들, 이거는 전혀 이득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게 무슨 문제냐 막 이런 분들 계실 텐데요. 문제라고 하면 막 이런 거 두고 이렇게 빠져가지고 난리 부르스를 치시죠. 근데 여기에는 아주 절묘한 맥점이 있습니다. 이게 실전이다 그러면 여기서 승부가 판가름 날 가능성이 50% 이상 됩니다. 뭐 한 7, 80% 여기서 승부가 날 가능성이 있다. 이 모양이 있으면은 이게 한 타이젬 5단 정도 두시는 분들의 바둑에서 이제 예를 든 거고요. 그만큼 이제 함정이 있습니다. 트랩 무엇이냐? 먼저 당연히 백이 빨리 젖힙니다. 특히 이 패싸움 같은 거 하다가 툭 하나 젖히잖아요. 그러면 이제 당연히 백은 팻감이라고 하고 여기를 받아주죠. 보통 때 이제 딱 젖히면은 함정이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패싸움 같은 거 할 때 딱 젖히면은 상대가 팻감 쓴 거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죠. 그런데 여기서 아주 흑에게 절묘한 맥점이 있습니다. 바로 이걸 나가는 건데요. 백이 단수 치면 흑이 빠지고요. 따내면은 이렇게 흑이 뒤에서 105점을 단수 쳐서 백돌이 잡혀버립니다. 그리고 이렇게 백이 단수 치면요, 흑이 나오고 따내면은 또 단수 쳐가지고 백돌 5점이 잡혀버린다 이거죠. 그래서 이 흑이 젖혔을 때 백이 진짜 잘 받아야 되는데요. 이때도 신중하게 두어야 됩니다. 그냥 이런 식으로 물러나는 거는 흑이 밀고 들어와서 다 잡혀버리죠. 이렇게 돼가지고요. 그래서 흑이 이렇게 젖혔을 때 백은 이제 받는 수가 딱 하나밖에 없는데요. 이걸 따내야 됩니다. 물론 흑이 이렇게 두면 이제 백이 붙여서 살게 되는데, 이때 흑은 무엇을 두느냐, 이걸 한 칸을 띄워버립니다. 이때도 백이 잘 받아야 되는 게, 그냥 이렇게 두면은 딱 잡혀요. 그래서 여기서도 백은 이렇게 먹여치고요. 따낼 때 단수치고 이을 때 이렇게 단수를 칩니다. 그리고 흑이 이을 때 이렇게 두 집 내고 살아야 되는데, 이게 정말 중요한 이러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게 실전에서 나오면은 이제 10중 8구 여기를 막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저의 강좌를 보시면 이런 거를 이제 정확히 두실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영상을 이제 재밌게 보고 계시는 분들은 좋아요, 그리고 알람 이렇게 해주시면 좋습니다.
자, 그럼 다음 문제 이제 넘어갈 텐데요. 자, 이번 문제 어떻게 하면은 이 흑 두 점을 살리고 백 두 점을 잡느냐 이것입니다. 여기서도 이제 항상 수장전 할 때는 그냥 밀어서는 안 된다. 그러면 무엇을 생각해야 되냐면은 이 입구자 두는 걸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그럼 백이 단수 치면 이렇게 있고요. 젖히면은 여기 빠져있는 흑 한 점이 아주 요긴한 역할을 하죠. 이렇게 먹여치고 단수치고 이을 때 돌려치면은 106점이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백이 이거를 딱 멋있게 붙이면요. 마찬가지로 끼워가지고 뭐 뒤에서 치면 환격이 되고요. 또 백이 단수 치면 있고 단수 칠 때 따내서 이게 어떻게 된다? 그냥 깔끔하게 처리가 됩니다. 예, 102점이 잡히게 되는 거죠. 자, 다음 문제. 이제 이 100석점을 어떻게 잡느냐 이것입니다. 이 흑 넉점과 100석점이 이제 이렇게 치고받고 싸우고 있는데 어떻게 이럴 때 아까와 비슷해요. 아까도 이렇게 두면 안 되지 않았습니까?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도 입구 수를 늘리는 데는 입구자가 정말 최고예요. 단수 치면 있고 막으면은 먹여치고 따낼 때 이렇게 단수 쳐가지고 백이 이제 촉촉수, 예, 촉촉수 회돌이로 잡히게 되는 거죠. 그리고 백이 붙이면 흑이 끼워서 이 석점이 어떻게 된다? 잡히게 된다 이것입니다. 자, 다음 문제입니다. 야, 이 문제 정말 기묘한 문제인데요. 이 백돌 5점을 잡아라 이것입니다. 근데 그냥 이렇게 막으면 쉬울 것 같지만 뒤에서 백이 젖히면은 요 흑이 잡히죠. 그래서 이때 좀 고민을 해야 되는데 그럼 이렇게 두면 안 될까 그러지만 백이 여기를 두는 순간 백이 내수가 돼서 이건 실패가 됩니다. 그리고 귀를 이렇게 잡으러 가는 건요. 또 백이 젖혀가지고 귀의 석점이 한 수 부족으로 잡히게 되죠. 그래서 이때는 흑이 아주 멋진 수가 있는데 여기를 찝는 겁니다. 늘면은 먹여치고요. 따내면은 단수치고 이을 때 단수 나가면 축으로 쭉 쪼르륵 쳐가지고 이건 깔끔하게 백이 잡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다음 문제. 지금 흑이 세수고요. 백도 세수입니다. 아까 모양과 좀 비슷한데 약간 변형이 됐죠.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귀 쪽은 안 되고요. 이걸 잘 잡아야 되는데 바로 이렇게 끼우는 수가 중요합니다. 백이 단수 치면은요. 흑이 끊어서 단수 치고 따낼 때 바깥쪽을 끊는 게 아니라 이렇게 뒤에서 단수를 쳐서 105점을 잡는 거다 이것입니다. 요 모양은 지금 귀의 흑 2점과 105점이 수상전을 하고 있는데요. 패를 조심해야 됩니다. 무슨 말이냐? 흑이 이렇게 한 칸 뛰면은요. 백이 젖히고 끊을 때 단수치고 따내서 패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흑은 어떻게 둬야 되냐 이걸 생각을 해야 되는데 마찬가지로 이렇게 젖히면은요. 먹여치고 따내면 단수 쳐가지고 패가 됩니다.
그래서 흑은 이때 이렇게 빠지고요. 백이 집을 만들면은 찝습니다. 그리고 젖히면은 단수 쳐가지고요. 마찬가지로 이 백돌 6점이 잡히게 되는 거죠. 자, 이 귀의 백을 어떻게 잡느냐 이건데, 자, 흑이 여기서 진짜 잘 둬야 됩니다. 그냥 젖혔다가는요, 단수 치고 단수 쳐서 이렇게 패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흑이 어떻게 둘 거냐 이건데, 바로 이렇게 이제 빠지는 거죠. 그리고 막으면은 젖히고요. 먹여치면 따내가지고 이게 어떻게 된다? 백이 유가무가로 잡히게 됩니다. 이거 단수 치면 이제 자충이니까요. 이렇게 뭐 하면은 진짜 오늘은 수상전 문제들이 많죠. 그래서 수상전의 급소, 이거를 찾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바둑에서. 요 수상전은 사활 중에서도 이제 가장 중요한 이 부분으로서 돌이 살고 죽느냐, 여기서 먹느냐 먹히느냐가 되잖아요. 계속 말씀을 드리지만, 그래서 이 수상전은 챕터가 따로 있죠. 오히려. 왜냐면은 수상전은 그 모양이 그렇게 복잡하진 않은데, 이제 바둑에서 나오는 경우도 적고요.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사활과는 다르게 이 수상전 한 방으로 게임이 끝난다 이거예요. 자, 다음 문제입니다. 요것도 아주 멋진 문제입니다. 여기서 흑이 어떻게 두면 이제 백을 잡으러 가느냐 이건데, 그냥 이런 식으로 무난하게 이제 틀어 막으면은요, 한 수 부족으로 잡힙니다. 그 단수 치면 있고요. 바깥쪽에서 이렇게 수를 조이면 마찬가지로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흑에게 아주 멋진 맥점이 중요한데요. 바로 일선으로 이렇게 한 칸을 뛰는 거죠. 그래서 이제 젖히면은 끊어서 백석점이 잡히고요. 또 밀고 들어가 나가면은 요때는 이때 바로 뒤에서 단수 치는 겁니다. 이게 단수 치는 수가 중요한데, 바로 그냥 흑이 이렇게 바깥쪽을 막으면은요, 젖히고 단수 칠 때 단수 쳐가지고 어떻게 된다? 요 흑석점이 잡히게 됩니다. 그러니까 미는 수가 한 수 늘어나게 하는 거예요. 이것도 아주 유명한 문제고요. 여기까지 뭐 재밌게 보신 분들은 구독과 알람 설정. 알람은 이제 구독 옆에 이 종 모양의 종, 따릉따릉 하는 게 있습니다. 자, 그럼 계속해서 문제 보시죠. 자, 다음 문제. 자, 흑돌 석점과 백돌 8점이 싸우고 있습니다. 여기서 흑이 또 어떻게 둬야 되느냐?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두어도 요거는 잡을 수가 있어요. 그쵸? 근데 백 2점밖에 못 잡습니다. 예, 이건 떨어지는 흑 석점이 잡히게 되죠. 그래서 여기서는 항상 두는 맥점이 있어요. 이걸 잇기 전에 뭘 해야 되냐? 요걸 먼저 그냥 교환해두면 됩니다. 다. 근데 먼저 이게 죽이는 게 아까워서 많은 분들이 이거를 알아요. 근데 나중에 좀 죽여야지? 아깝잖아. 내 돌 죽이기. 그래서 그냥 두었다가 이렇게 백이 젖히면은 요 귀에 흑 석점이 어떻게 된다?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아주 잘 기억을 하셔야 되고요. 다음 문제입니다. 야, 여기서도 진짜 조심해야 되는데 흑이 자충이 되지 않게 조심해야 돼요. 많이 실수하는 게 여기서 이제 요 딱 끊어가지고 백이 여기를 못 두니까 대충 잡았겠지 하지만 이게 백이 의외로 수가 많습니다. 이렇게 톡 붙이면요, 빠지고 단수 치면은 따내고요. 이렇게 단수 쳐가지고 이게 촉촉수가 돼서 흑이 잡힙니다. 그래서 이때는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 바로 여기를 빠지고요. 요 붙일 때 이때가 중요한데 이거를 끊으면 안 됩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흑이 잡히고요. 이때 이렇게 단수 치고요. 막을 때 따내야지 이 백돌들을 전부 잡을 수가 있습니다. 자, 드디어 오늘의 마지막 문제입니다. 이 중앙 백돌 석점을 어떻게 잡을 거냐 이건데요. 그냥 뭐 이런 식으로 두시는 분은 없으시겠죠. 이거는 이제 다 아실 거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때는 반드시 바깥쪽을 막아야 되고요. 단수 치면 있고 나가면 젖히고요. 또 나가면 이렇게 막아가지고 요 백돌 7점이 전부 잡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까지 이제 이 기본사활 강의를 보셨는데요. 어떠십니까? 이번 73강 문제 첫 번째 문제 정말 멋있었죠. 예. 그리고 이번에는 이제 수상전에 관련된 문제들인데 이 바둑에서는 수상전이 정말 중요합니다. 꼭 실수하지 마세요.